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제 나이가 마흔두 살인데요. 마흔 살이 됐을 때쯤에 앞으로 내 인생을 어떻게 살아나가야 될까라는 고민이 많았어요. 왜냐면 마흔 살이라 함은 제 총 삶의 약 반 정도를 살아온 거잖아요. 그래서 지난 이 년 동안, 음, 제 삶도 많이 바꿔보고 많은 것들을 배우게 됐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다른 게 더 있을 거라는 그런 욕구가 있었어요. 근데 그러던 중에 제 질문에 답을 해줄 수 있는 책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 책의 제목은요, 내가 알고 있는 걸 당신도 알게 된다면입니다. 근데 이 책은요, 오 년간 진행된 코넬대학교 인류유산 프로젝트를 통해서 천 명이 넘는 칠십 세 이상의 현자들에게 구한 삶의 실천적 조언과 지혜가 담겨져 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은 다음에 저는 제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 다섯 가지를 더 배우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은요, 그 다섯 가지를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근데 이 다섯 가지 말고도 정말 많은 삶의 지혜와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한 조언이 담겨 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후에 정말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기 위해서 고민 중이시라면 이 책을 꼭 한번 읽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이 년 전에 마흔 살이 되면서 아, 내 몸도 이제 늙고 있구나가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나름대로 하는데도 아랫배도 좀 나오고, 그리고 뭔가 몸 전체가 탄력성이 떨어지는 게 느껴졌어요. 그러면서 문득 걱정이 되기 시작하죠. 아, 나도 늙어가는구나. 그래서 벌써부터 나이 먹는 게 서글픈데 후에 정말 노인이 된다면 얼마나 슬플까라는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이 책에서는 말해줘요. 나이 먹는 거는 생각보다 괜찮은 일이라고요. 사실 그래요. 제가 이십 대 때 사십 대를 생각했을 때 너무 많은 나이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사십 대 되면은 뭔가 굉장히 늙은 것 같고 뭔가 삶이 너무 재미없을 것 같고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지금 제가 사십 대잖아요. 근데 이십 대보다 훨씬 재밌고 제 삶은 풍족합니다. 저한테 주름이 생겼지만요. 그래서 이 책의 이 부분을 읽으면서 아, 내가 육십, 칠십이 됐을 때 내 삶이 괜찮을 수도 있겠구나. 오히려 지금 사십 대로 돌아오고 싶지 않을 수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왜냐하면 그때가 되면 그때까지 내가 쌓아온 지식과 경험들에 의해서 저는 좀 더 지혜가 많은 상태가 돼 있을 거고, 양육이나 일 때문에 오는 책임감 이런 것도 이제 없잖아요. 그래서 뭔가 더 자유로워진 느낌을 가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건요, 더 이상 나이 드는 거에 대해서 걱정을 하지 않고 대신 내가 가장 젊은 오늘을 즐겁게 사는 거죠. 근데 조금 주름이 생기면 어떻고 뱃살이 늘어나면 어때요? 음, 그냥 그거는 자연 현상이니까 바꿀 수 없는 건 받아들이고 정말 매일매일 즐겁게 행복하게 열심히 사는 게 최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행복한 삶을 살기를 원하고, 그리고 이 행복을 찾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해요. 이 행복을 찾기 위해서 좋은 직장, 나에게 잘 맞는 배우자, 좋은 대학, 많은 돈, 쇼핑 등을 통해서 행복을 찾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나열한 이런 것들이 최상으로 잘 갖춰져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행복하고자 하지 않으면 행복해질 수가 없습니다. 이 책에서는 이렇게 말해요. 행복은 조건이 아니라 선택이다. 네, 내가 어떤 환경에 있던지, 어느 자리에 있던지, 어느 곳에 살던지 내가 행복하고자 하지 않으면 행복할 수가 없어요. 저도 예전에는요, 큰 것에 의해서 행복감을 느끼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런 행복들은 자주 일어나지도 않고 일어났다고 하더라도 생각보다 내가 행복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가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행복해지려고 노력하고요. 그리고 봄에 심어놨던 꽃들이 여름에 피는 걸 보면서, 그리고 그걸 보면서 아이스크림을 먹고 책을 보면서 정말 행복감을 느낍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혹시 행복감을 느끼지 못하신다면 너무 행복을 멀리서 찾는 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까운 곳에서, 일상에서, 작은 것에서 행복이 있는 걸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생이 짧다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도 어렸을 때는 시간이 잘 안 갔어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시간의 가속도가 붙는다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도 인생은 짧으니까 삶이 굉장히 짧은 것처럼 살아라 라고 말을 해줍니다. 근데 그 말인 즉슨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 나의 가슴을 뛰게 하는 게 있으면, 그리고 내가 해야 되는 게 있으면 미루지 말고 당장 하라는 말인 것 같아요. 어떤 일이 굉장히 하고 싶은데 나이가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시간이 없어서, 아니면 그냥 게을러서 이 일을 안 한다면 영원히 이 일을 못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을 더 이상 낭비하지 마시고 정말 내일 내가 죽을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으로 하고 싶은 일, 해야 되는 일, 그런 것들을 바로 시작해 보세요. 저는 약 일 년 전부터 건강한 식단과 환경에 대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자연식 요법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이 공부를 계속 하고 싶었는데 제가 너무 시간이 없다 보니까 미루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책을 읽고 이 공부를 바로 시작하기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물론 이 공부를 하면서 더 시간이 없어지긴 하겠죠. 그런데, 어, 지금 하지 않으면 영원히 못할 수도 있고, 그리고 그렇게 된다면 제가 나중에 너무 후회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바로 이 공부를 시작했고, 그리고 어떻게든 꾸려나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공부를 마쳤을 때는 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하시고 싶은 일, 해야 되는 일이 있으면 미루지 말고 바로 하세요. 왜냐면 인생은 짧으니까요. 저는 여덟 살, 열한 살 딸 둘의 엄마입니다. 아이들이 어릴 때는 그냥 마냥 돌봐주는 거에 바빠고, 그리고 아이들도 저를 많이 찾았기 때문에 이 아이들과 저의 관계를 어떻게 맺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별로 고민이 없었어요. 그리고 그때는 워낙 애들이 어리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먹고 자고 놀고 이것만 잘 케어해주면 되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이들이 이 정도의 나이가 되다 보니까 음, 조금씩 저에게서 좀 멀어지는 게 보여요. 그리고 이 정도 나이만 돼도 자신들의 세계가 생기고, 그리고 몇 년이 지나면 저희 품을 떠나겠죠. 네, 그래서 이 아이들이 성인이 됐을 때 저와 좋은 관계를 맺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나라고 저에게 질문을 한 적이 많아요. 그런데 이 책에선 이렇게 말해줍니다. 아이들과 시간을 많이 보내라고요. 나의 아이들과 굳이 특별한 걸 하지 않아도 일상에서 아이들과 많은 시간을 보내주라는 겁니다. 사실 그래요. 같은 집에 살아도 부모 자식 간이어도 서로 바빠서 많은 시간을 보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요, 의도적으로라도 많은 시간을 보내라고 합니다. 희생을 하면서까지도 많은 시간을 보내야 후에 이 아이들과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저희 아이들과 좀 더 많은 시간을 보내려고 노력을 할 거고요. 그리고 이 시간을 보내는 만큼은 정말 아이들에게 집중하고 놀고 웃고 뛰고 이런 것들을 같이 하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이 현재의 행복이 될 수도 있고 또 후에 아이들과의 좋은 관계를 만들 수 있기 때문이죠. 저는 유럽에 살고 있고 여행을 좋아하는 남편을 만난 덕분에 지금까지 삼십 개국 넘는 나라를 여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여행들을 통해서 다른 나라들의 문화를 배우고 보고 음식을 먹어보고 그리고 쉬고 즐기면서 많은 경험들을 해왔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저희 식구가 이제 내 식구이다 보니까 한번 여행을 가면 꽤나 돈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가끔씩은 이 여행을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될 때가 있어요. 네, 그런데 이 책의 현자들은 말해줍니다. 기회가 된다면 여행을 많이 하라고요. 왜냐하면 나이가 들면 들수록 신체적으로 불편해질 수도 있고 그리고 질병이 걸릴 확률도 높아집니다. 그러면 여행하는 게 쉽지가 않겠죠. 그래서 저도요, 필요하지 않은 물건을 덜 사는 대신 그 돈으로 계속해서 여행을 열심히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예전에 샀던 물건들은 사서 후회를 한 적도 있고 싫증이 나거나 망가져서 버린 경우가 많아요. 근데 여행 같은 경우에는 이 여행이 좋았던, 싫었던, 힘들었던 항상 좋은 기억으로 항상 저에게 배움을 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기회가 되신다면 아니면 기회를 만들어서라도 한번 여행을 많이 해보세요. 굳이 해외여행을 가지 않아도 됩니다. 가까운 곳을 가더라도 그곳에서 분명히 배움이 있을 거고 그리고 마음의 여유와 행복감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영상은요, 제가 이 책을 통해서 제가 알게 된 걸 여러분들께서도 알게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만든 영상입니다. 우리는 늙죠. 늙는 거를 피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음, 그거는 자연의 섭리니까 어떻게 거스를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마지막 날을 보낼 때, 아, 내가 참 내 삶을 잘 살았구나, 이런 느낌을 받으면 그만큼 행복하고 축복받은 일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 영상과 이 책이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어떻게 삶을 살아나가야 되나 고민을 하실 때 좀 도움이 되는 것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그때까지 안녕!